하얀
오, 밝아요.
감사합니다.
괜찮은데?
어?
아, 조금 깜깜하구나.
아,
최고 명품입니다.
머리 너무 이쁘게 자르셨어요.
머리요?
네.
예.
귀여워서 계속 웃음이 나서.
귀여워요. 너무 예뻐요.
이게 사실 이렇게까지 자를 게 아니었는데.
짧아진 거예요?
<laughs> 아니, 제가 잘 모르고 더 잘라달라고 했거든요.
아,
아,
근데 와서 딱 보니까 아, 자르지 말았어야 했나.
아우, 너무 예쁘죠?
네? 조금 다들 하는 소리가 이제 아, 머리 귀엽게 잘랐네.
아, 다 느끼는 게 똑같구나.
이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우, 오늘 조금 다르게 연기했는데
그래도 연기는 최고였어요.
완전.
네, 너무 좋았어요.
그래요?
네.
이런 거 괜찮아요?
네. 그리고 머리, 아니에요.
좀 오바스럽지 않아요?
아니요.
머리를 짧게 자르시니까 불났을 때요.
엉망차?
불났을 때 애기 같았어요. 표정이. 그래서 더 실감나게.
맞아요.
다행이다. 하하하.
네.
아,
아, 조용히.
비가 많이 오죠?
네. 좀 그쳤어요.
많이 와요.
그렇더라고요.
네, 다행히.
갑자기 낮에는 많이 왔는데.
오늘 저기 말 하시는 분 어디 안 좋으셨어요?
응?
말 역할 하시는 분 오늘 어디 안 좋으셨던 거예요?
경일이 형이요? 경일이 형이 원래 계속, 아, 이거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
아, 별로 안 좋은.
불편하니까 바꿨겠죠?
음.
기대한 건가?
당연히 오늘 마지막 넘버 부르실 때 지붕 뚫어지는 줄 알았어요.
금방 좋아지겠죠. 오늘요? 오늘, 이게 원래 그런 게 있어요. 상대방에 따라서 <laughs> 올라가거든요. 그냥 앞에서, 왜냐면 앞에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제가 뒤에서 그걸 이렇게 눌러버릴 수는 없어요.
음,
그래서 자꾸 동우가 자꾸 막 엄청 발악을 하더라고요.
음.
<laughs>
예.
맞아.
배질이 막 자기 넘버 때 막 갑자기 마지막에 내가 갑자기
맞아요. 한 번 올렸어요.
맞아.
막 이래서 <laughs> 사자 온 줄 알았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, 이제 이렇구나. 근데 또 여기 들어오면 이제 또 이게 또 유정환 선배님부터 온 그런 것 같더라고요.
아,
그래가지고 아, 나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지. 오늘은 좀 채웠어요. 오늘.
네, 너무 좋았어요.
네, 너무 좋았어요.
그래서 뒤에를 한 번 더 올려볼까 막 고민하다가 에이, 그거 좀 오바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채우기만 했습니다.
아,
아까 영모님하고 넘어지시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.
영문
영모님하고, 예, 그죠?
맞아, 맞아, 맞아. 오늘 제가 좀 격했어요.
되게 텐션이 좋으시더라고요, 오늘.
오늘이요?
네.
오늘 다들 세게 하니까 저도 따라가다가 이제 친구 다시 보내가지고 큰일 날 뻔했어요.
네, 그래서 단체로 이렇게, 네, 단체로 홍삼 드시고 오신 줄 알았어요.
아, 맞아요. 그럴 수 있어요. 다들 에너지가, 그래서 정환 선배님이 워낙 에너지 있게 막 해주시니까 다들 그거 받고 막 오는 것 같아요.
어,
보셨죠 오늘?
저 처음 오늘 시작해서 울었어요.
아, 그래요?
한 번도 그런 적 없는데 오늘 류배우님이 되게 좀 다르시더라고요.
처음에 프로글로.
다른 때랑.
오늘 전 막심인 줄 알았어요.
맞아요.
벌써부터 여기 레베카 맨달리로 만드셔가지고 <laughs> 놀랐어요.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아, 그래요?
어머.
어,
고마워요. 너무 고마워요.
새로운 팬들이 많이 유입되고 있는.
또 오세요. 또 오세요.
잘 데려오셨어요.
오늘 거기 그 무죄 판결한데 라일리 아저씨 그거 추가하신 거 아니에요? 이제 저기 그거 말씀 원래는 그런 거 그냥 달려가서 이제 저기 안 계셨는데 그 한 템포 죽이고 라일리 아저씨하고 이렇게 달려가신 거 아닌가? 제가 뭐지 헷갈렸나?
오늘 좀 늦었죠?
응?
네.
응.
평소보다 늦은 거예요.
예. 어.
아, 그래요?
<laughs>
이렇게 감정을 추스리고 뛰어가신 줄 알았어요. 늦으신 게 아니라.
거기가 좀 바로 보고 갈 때가 있고 아니면 조금 더 이렇게 갈 때가 있어요.
음,
예, 좀 거기는 마음이 안 닿아서 가면
음.
음.
괜찮긴 뭐가 괜찮아가 되게 좀 뭐라 해야 되지? 유치하더라고요.
음.
아주 개인적으로 그래요. 개인적으로.
오늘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늦춰서 가는 게.
아, 그래요?
네.
아, 근데 이거는 좀 늦은 거예요.
아, 몰랐어요.
음악을 또 맞춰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오늘 좀 늦은 거고.
음.
근데 이게 더 좋다고.
감정이 더 있으셨던 것 같아요.
오늘이요?
표정에서도. 네. 라일리 무죄 판결하실 때 표정이 느꼈어요. 네.
오늘은 조금 씁쓸했어요.
그게 좀 느껴지더라고요.
이게 계속 여기서 같은 일을 계속 겪고 있거든요. 근데 그 겪으면서 좀 매번 좀 다른 감정을 받아요. 근데 오늘은 조금 더 씁쓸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끝나고도 뭔가 씁쓸하더라고요.
그래서 맨 마지막에 좀 약간 울컥하신 것 같아요. 약간 눈물 흘리셨죠?
라일리의 죽음 마지막 부르는데
네.
예.
자유롭게 이거를 외치는 게 오늘 조금 뭔가 좀 울컥했어요.
음. 음.
아휴, 그래요. 이거 할 때마다 뭔가 한 번이 되게 아쉽게 하고 있어요. 너무, 너무 아쉽게 하고 있어요. 한 번 한 번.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파이팅 하겠습니다.
네. 다치지 마시고 잘하세요.
네.
아, 그럼
오늘은 저기 그 서로 안기시는데 좀 실패하신 거 아니에요? <laughs> 저기는 서로 안으려고 그러다가.
서로 안으려고 하시죠. 마지막에.
저희 거의 항상 보면 항상 서로 안으려고 해요.
<laughs>
제가 내가 안고 싶은데 꼭 못 안게 하더라고요.
응.
오늘은 그냥 팔을 들어버리더라고요. 또 어쩔 수 없었어.
원천 밑으로 내려오시던데요.
<laughs> 내가 안 거라고.
응?
네, 비도 많이 오고 네, 돌아가는 길 조심히 들어가세요.
장현님도 조심해서 들어가세요.
빗길에 운전 조심하세요.
자, 비 조심하시고.
네, 안녕히 가세요.
오늘도 최고셨어요.
이게 이렇게 있으니까 뭔가 열로 나가야 될 것 같고.
아, 이쪽으로 가세요.
<laughs>
길을 열어드리겠습니다.
가볼게요. 다들 건강 조심하세요.
안녕히 가세요.
화이팅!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내일 또 올게요.
파이팅!
맞아요. 내일 또 있어요. 그래서 빨리 가서 자야 될 것 같아요.
좋은 꿈 꾸세요.
네. 좋은 꿈 꾸세요. 장현님 화이팅!
파이팅!
여기가 밝아.
응.